슈 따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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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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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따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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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난 뜬 띵 뜬 띵 던. 네, KBS3 뉴스투데이입니다. 네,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김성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이곳은 어, 네, 이곳은 어, 특별검, 네, 이곳은 특검 사무실 앞입니다. 네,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음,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 그 이유는 뇌물, 공여 등 횡령 등의 혐의와 같습니다. 그래서 그 혐의 때문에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인데, 음, 이제 한 대기업의 구속영장이 청구됐으니까 이것 때문에 삼성과 관련된 뇌물과 관련된 사건 수사는 좀 더 활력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특검 사무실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성준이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 이렇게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음, 대한민국 경제의 대부분을 담당하는 대기업이 삼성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삼성의 부회장이 구속되면은 이 대한민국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래가지고 그것에 대하여 오늘 심층 취재는 양지웅 경제증권연구원과 함께 이러한 주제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지웅 경제증권연구원 나왔습니다. 아, 네네네.
어, 네, 지금 이렇게 삼, 대한민국 경제의 대부분을 담당하는, 어, 경제 대기업, 그러니까 삼성의 부회장이 이렇게 부회장에게 구속영장이 청구됐는데 또 이것 때문에 경제에 악영향을, 어, 주는 것 아닙니까? 네, 음, 물, 물론 이것 때문에 뭐 삼성의 이미지라든가 그런 측면에서는 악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 삼성 내에서도, 음, 그러한 구속영장이 청구되는 것에 대하여 이런 기본적인 조치들을 일단 조금 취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음, 뭐 삼성이 제대로, 제대로 돌아가는 것이나 뭐 그런 것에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지용 경제증권연구원이었습니다. 네네. 아, 네네. 음, 네, 한편, 어, 네, 한편 문형표 전 보건복지부 장관이 구속 기소되었는데요. 구속 기소되었는데요. 이, 이 기사에 대해서도 김성준 기자가 이어서 보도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특검 사무실입니다. 네, 한편 문형표 보건, 전 보건복지부 장관 또 기-, 구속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삼성, 어, 삼성과 관련된 뇌물 공여 혐의와 그 사람이 관련이 있어서 이렇게 구속 기소된 것이라고 알면 되는, 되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도 이렇게 구속 기소됐다라는 것을 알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특검 사무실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성준이었습니다. 음, 네, 한편 문화계 블랙리스트와, 어, 관련된 조윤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이 이번 주 특검에 소환됩니다. 아성호 기자입니다.
네, 이곳은 특검 사무실입니다. 네, 한편 어, 문화계 블랙리스트와 관련된 조윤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이 이번 주 내로 특검에 소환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가지고 문화계 블랙리스트와 관련된 수사는 좀 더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특검 사무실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아성호였습니다. 음, 네, 한편 헌법재판소에서는 대통령 탄핵 심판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헌재의 대통령 탄핵 심판 오 차 심리재판에 최순실 씨와 안종범 전 청와대 정책조정수석이 오늘 증인으로 어, 출석, 출석했습니다. 김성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이곳은 헌법재판소입니다. 네, 헌재의 대통령 탄핵 심판 오 차 심리재판에 최순실 씨와 안종범 전 청와대 정책조정수석이 음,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일단 최순실 씨는 오전에 소, 오전에 출석했고 안종범 전 청와대 정책조정수석은 오후에 출석했는데요. 그리, 어, 그래서 최순실 씨가 증인으로 출석했을 때에 어떠한 답변이 나왔냐면은, 음, 본인이 청와대에 출입한 적이 어, 있다는 그러한 증언을 한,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음, 또 이를 통해 가지고 최순실 씨가 청와대에 출입, 음, 출입했다는 것을 알, 어, 알 수 있었던 것으로 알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헌법재판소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헌법재판소에서 뉴스 김성진이었습니다.
아까 아성우라고 그랬어.
응? 음, 그래? 김성진이야. 네, 이어서 오늘의 일반 사회 뉴스를 김생철 아나운서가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반 사회 뉴스입니다. 네, 먼저 정치권 소식입니다. 박지원 국민의당 의원이 국민의당 대표로 선출되었습니다. 아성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이곳은 국민의, 국민의 당사입니다. 네, 박지원 국민의당 의원이 국민의당 대표로 선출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번, 어, 어저께 국민의당 전당대회에서 박지원 국민의당 의원이 대표로 선출됨으로써 이제 박지원 의원은, 음, 대선과 또 국정 혼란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자리가 아주, 음, 무거운 자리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 당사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아성진이었습니다.
응, 터뜨렸다.